가라.
왜 손이 맨날 안 와?
어디 갔노? 어, 가서 주워가.
입 봐봐, 입, 물방울.
결아, 할아버지 손 잘 잡고 있어?
살짝 컸다.
수아는? 수아야, 너 잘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누나는 1m 60 되나?
대구까지 4시간 50분 필요합니다. 광주까지 4시간 6분.
결이 좋겠네.
싫으면 다시 줘, 엄마.
야, 막내 제일 많이 받았네. 네가 솔직히 먹어야 돼. 수아는 올해, 어? 더 이쁘면 남자 만나면 안 된다. 남자 만나면 수아한테 얘기하고 만나.
응.
자, 특별히.
감사합니다.
아, 상품권.
아, 뭐야?
자, 유나는 중학교 올라가니까 수아는 같이 이거 써라.
감사합니다.
결혼은 박수 한번 하자. 박수해. 박수. 박수.
자, 엄마가 바라는 거는 우리 수윤결이 다 건강하고 또 예수님 잘 믿고 그런 걸 바래, 엄마는.
상품권이가. 감사합니다.
자, 수아.
내가 1,000원 준다.
아니야.
세 개 났네. 하나만 가면 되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싸되는데. 아, 얘가
근데 왜 이렇게 조금씩 자, 설거나.
자기가 길 잃어버렸을 때 찾아오려고 영역을 싸네.
냄새 맡고 찾아온 거야? 길고양이랑 싸우려 했어?
어.
여기 봤어?
내 말 못 들은다.
그러니까 나 왜 침착하는 거야? 그러니까. 똥개 훈련 시키는데 지금? 가자.
차 조심해, 차 조심. 오른쪽.
저리로 가자.